<laughs> 반갑습니다. 야, <laughs> 이리 와. 똘망똘망하이. 야, 멋있다. 내가 네 목걸이 하나 해줬다 이거. 어? 조금 무거워도 괜찮다, 그장? 네 목걸이 그거 뭔고 하면 쇠사슬로 딱 해가 아주 여물게 해놔놨어. 알았지? 어디 도망도 못 가. 니하고 내하고는 어? 진짜 잘 지내야 돼. 어? 알았지? 오미 가미 임마 밥 주고 이래 할 건데. 그 니는 무슨 마네? 야, 니 이름 하나 지줘야 되는데야. 아, 그냥 껌돌이 하자. 껌돌이, 그자? 껌돌이. <laughs> 어? 껌돌이 됐나? 껌돌이. 어? 열로 봐. 껌돌이 열로 봐. 껌돌이. 됐지? 네 이름 아주 간단하네. <laughs> 아, 니하고 내하고 웃고 즐기는 거야. 어? 알았지? 다른 사람들은 개를 먹이고 이러는데, 어? 우리 집에는 전신만신 풀이야. 알았지? <laughs> 니마 뭐 뜯어먹으면 전시 풀이야. 요 앞에 여도 그렇고. 아, 저 앞에 저는 한 발이 좀 묶어놨더만 어디 가붙는지. <laughs> 니는 어? 주인 말로 잘 들어가 얘 같이 있잖아. 한 발이 저거는 말로 안 들어가지고. 야, 이래봐. 껌돌이. 아, 괜찮다. 그거. 어? 자, 이어봐라. 사로줄게, 이어봐라. 한번 먹어보자. <laughs> 잘 먹는다. 야, 원래 눈이 또릿또릿해야 돼. 눈이. 알았어.
사람도 그렇고 짐승도 그렇고 눈이 또릿또릿해야 건강한 거야. 끔돌이. <laughs> 아하하하. 오늘 그 묵고 잘 놀아, 알았지? 주인 아이씨는 저 밥 물어 갔다 와야 돼. 좀 이따가. <laughs> 야, 그만 먹어 이제. 요거는 나중에 먹자. 나중에, 알았지? 감사합니다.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콩 눌러주세요. 왜 기침을 해?